안녕하십니까. 기적의 미라클 이천이십오 수능 지문 이십일 번 함축적 의미 추론 해설을 맡게 된 이지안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보게 될 함축적 의미 추론에 대한 우리가 풀이를 지금부터 시작을 해볼 건데요. 자, 일단 이렇게 함축적 의미 추론에 대한 문제 유형이 어떤 문제 유형인지 우리 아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문제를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이렇게 밑줄 그어져 있는 함축적 의미 추론의 문제들은 이렇게 핵심 문장들, 지문들이 주는 핵심 문장들, 핵심 내용들을 이렇게 paraphrase 된 부분들로 이렇게 제시가 될 겁니다. 약간은 상징적인 의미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주어진 지문의 중심 문장들을 우리가 알아챌 수 있도록 살짝 비유적으로 던져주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렇게 보- 되다 보니까 밑줄 친 부분들과 오지선다에서 주어지는 그런 문장이, 문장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구들의 형식이 되게 비슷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hunting the shadow, not the substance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서 보면 헌팅은 우리가 쫓는다라고 볼 수 있어서 쫓는 것, 뭐를? 그림자를 쫓는 것, 물질이 아니라 라고 되어 있죠. 이게 긍정적인 의미일지 부정적인 의미일지 우리 아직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이것들이 주는 의미들을 어떤 구조적으로 한번 바라봐 볼까요? 여기서 보니까 그림자를 쫓는 것이라고 되어 있고 물질이 아니라. 자, 우리가 동명사로 시작이 됐었기 때문에 모든 지문들, 모든 선다의 시작은 동명사로 시작이 될 거고요. 뒤로 가다 보니까 자, not이 나왔네요. 뭐가 아니라 라는 구조로 우리가 약간 양방의 약간 밸런스를 이루고 있어요. 자, 보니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뒤쪽으로 나오는 거 보니까 어, without이라는 전치사가 보입니다. 어, 그리고 보니까 우리가 삼 번이랑 오 번이 비슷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조금 더 무게를 싣고 들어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빈칸 추론처럼 이 함축적 의미도 이 밑줄 친 그어져 있는, 밑줄 그어져 있는 이 구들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질 수 있는데요. 조금 더 스킬적으로 우리 친구들이 좀 문제를 푸는 어떤 것들이 좀 훈련이 된다면 이 밑줄 친 부분들의 어떤 주의 상황들을 조금 보고 사실은 전문을 읽지 않아도 좀 풀 수 있는 방식으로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전문을 한번 함께 보고 난 다음에 우리가 전문을 보고 보지 않더라도 풀 수 있었던 어떤 그런 스킬적인 부분들은 뭐가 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볼까요?
자, 일단 우리가 어, 문제를 접근을 할 때 이 글의 소재 혹은 제재가 뭔지를 바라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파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단 첫 문장을 한번 보니까 The position of the architect로 시작이 됐어요. 어? 건축에 관한 이야기인가? 라고 우리가 보게 되겠죠. 자, 건축가의 어떤 지위가요, rose, 상승했대요. 어느 구간에? During the Roman Empire. 그러니까 로마 제국 시기에 건축가의 지위가 상승했다. 그럼 왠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아니나 다를까 as 때문에 라는 접속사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건축이라는 것 자체가 상징적으로요, 되었대요. 뭐가 됐냐면 particularly 특별하게 중요한 political statement가 됐대요. 자, 중요한 정치적 statement가 됐다고 얘기하는데 우리 친구들 단어 많이 외웠나요? statement라고 하면 여러 가지의 뜻들이 있는데 문맥적으로 본다면 저게 진술이라는 뜻인지 성명이라는 뜻인지 등등등 사실 특징들 어떤 그 다의어에 어 일단 그 단어들이 주는 그 약간 뭉뚱그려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 의미들은 우리가 좀 캐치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는 사실 표현으로 해석하는 게 조금 더 제 입장에서는 제가 풀이를 할 때 조금 더 와닿았거든요. 이유는 뭐냐면 자, important political statement 저기서 얘기를 하는 것들이 일단 건축가의 지위, 그다음 건축이라는 것 자체가 상징적으로 특히 정치적인 어떤 표현의 수단으로 쓰였다 정도로 이해하면 우리가 조금 더 잘 맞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사람 이름이 나왔어요. 시세로라는 사람 이름, 이름이 나왔죠. 보통 우리들이 사람 이름을 문, 문장 지문 내에서 발견을 할 때에는 이 글이 주장하는 그 주제에 대한 뒷받침되는 문장에서 약간 신빙성과 공신력을 실어주기 위해서 보통 많이 나오죠. 근데 우리가 저 사람이 누군지 알 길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은 저렇게 사람 이름이 나오고 나면 동격으로 콤마 콤마 사람 이름 나오고 이 사람이 뭐 심리학과 교수인지 아니면 뭐 과학에서 어떤 연구를 한 사람인지 논문을 쓴 사람인지 그런 부분들이 조금 나오는데 시세로라고 나와 있고 아무런 설명이 없어요. 그죠? 사실 저 시세로라는 사람은 그 고대 로마 시기에 철학가이자 정치가였던 사람인데 자, 저 사람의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알 길이 없어요. 두 가지 이유로 보통 사람들의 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설명을 해주지 않는데 첫 번째는 아리스토텔레스처럼 너무 유명한 사람이거나 아니면 우리가 굳이 이 사람의 직업이나 어떤 이 사람이 어떤 정체를 가지고 있는지 이해하지 않아도 글을 읽어내는데 어떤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거나 알 필요가 없거나 여기서는 후자인 것 같아요. 자, 시세로는요, classed. 여기서 보니까 우리가 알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Classed. 자, A and B로 볼 수 있는데 여기서는 class A and B. 자, A를 B로 분류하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쓸 수 있어요. 자, 클, 이게 시세로라는 사람이 이렇게 건축가를 뭐로 가, 뭐와 같은 부류로 분류를 했냐면, 자, physician이라고 되어 있죠. 내과 의사예요. 그죠? 의사, 의사와 교사와 같은 직업으로 분류를 했다고 해요. 그죠? 자, 위에서 얘기했었던 거, 자, 우리가 글을, 글을 읽을 때 의사 선생님 좋지 이렇게 하고 읽으면 안 되는 거 알죠? 그래서 주는 어떤 정보들을 계속 유기적으로 읽어줘야 되는데 일단 첫 문장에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Roman Empire 시대에 건축가의 지위가 올라갔다. 그리고 시세로라는 사람이 건축가를 의사나 선생님과 같은 지위로 분류했다라고 얘기했다 보니까 이 건축가의 지위가 또 의사와 선생님의 지위가 여전히 같이 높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나왔던 사람 얘기합니다. 비트루, 비트루비우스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이 사람이 spoke of, 말을 했대요. So great a profession as this. 이렇게나 멋진 직업에 대해서 얘기를 했대요. 어떤 직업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까요? 건축가에 대한 이야기를 했겠죠. 자, 그 다음에 얘기합니다. 마르쿠스 비트리비우스 폴리오라는 사람. 이 사람의 비트리비우스라는 사람의 full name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콤마, 콤마 동격으로 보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얘기해 주죠. 자, practicing architect, 활동하는 건축가였어요. During the rule of Augustus Caesar. 자, 아우구스투스 시저의 통치 아래에 있었던 그 당대 동안에 활동하는 건축가였던 사람이, 자, 이 사람이 앞에 먼저 언급이 됐었죠. 그죠? 이렇게나 아름다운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사람이 아니나 다를까 아우구스투스 시저 통치 동안에 활동했던 건축가였다. 자, 그 사람이 인정을 했대요. 뭐를 인정을 했냐면 that architecture requires both political and theoretical knowledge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이 사람이 뭐를 인정했냐면 건축이라는 건 필요로 합니다. 자, 우리가 문맥을 뭐 이 지문뿐만 아니라 어떤 수능 지문, 모의고사 지문, 지문들을 보더라도 지문 안에서 우리가 중필이라고 많이 얘기하죠. 필요하다, 주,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거. 자, 뭐가 있을까요? 뭐 require, important, recommend 등등등 있죠. 그런 단어들이 나오면 이게 핵심 문장이 아닐 순 있으나 우리가 문제를 푸는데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기억해줘야 돼요. 자, political, 아니, 아니죠. practical이라고 얘기했죠. 자, 이 건축가들이 필요로 한다고, 뭐와 뭐를 모두 필요로 한다고. 자, 모두가 또 중요한 키워드일 수 있어요. political, 뭐, pro, pro, practical, 실용적인. 그 다음에 theoretical knowledge. 그러면 옆에다 한번 적어볼까요, 우리가? 자, 일단은 practical, 실용적이고, 그 다음에 theoretical. 자, 이론적인 지식과 실용적인 지식이 둘 다 필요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리고 그가 뭐라고 했어요? 그가 나열했대요. 뭘 나열했냐면 the disciplines, 자, 학문적인 부류들, 분류들을 얘기를 했어요. 분류들을 나열했다고 했죠. 자, 어떤 분류들이냐? 자, he felt, 그가 느꼈던 거예요. 뭐라고 느꼈던? 자, aspiring. 자, aspire 하면 우리가 열망하다라는 뜻이 있죠. 근데 여기 지금 현재 분사로 쓰였어. 그러면 형용사로 볼 수 있겠죠. 열망하는 건축가들, 건축가가 되기를 바라는 이 사람들이 should master, 우리 그 사람들이 숙달해야 된다고 그가 느꼈던 어떤 한, 학문적인 요소들을 listed, 나열했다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땡땡 하고 난 다음에 나열을 시켰어요. 그게 뭐냐? 자, literature, 문학, writing, 작문, draftsmanship 하면 이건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거. 여기서는 어, 그 도제 기술이라고, 제도 기술, 제도 기술이라고 하죠. 그래서 제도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제도 기술과 수학, 그 다음에 history, 역사, philosophy, 철학, 그 다음에 음악, 의학, 법조, 그 다음에 천문학까지 굉장히 많이 알았어야 됐네요. 그죠? 이런 것들을 알아야 한다고 그가 listed, 나열했대요. 그죠? 자, 그럼 우리 draftsmanship은 뭔지 모르잖아요. 제도 기술이 뭐냐? 자, 우리 친구들 제도 샤프 써본 적 있어요? 제도 샤프가 뭔지 모르지만 문방구 가서 샤프를 보면 제도 샤프라고 되어 있고 되게 잘 써지는 샤프들 있죠? 정교하게 써지는 거. 보통 보면은 이런 건축가들이 어떤 건물들을 만들기 위해서, 건물들을 이제 만들기 위해서 이제 어떤 그 설계면, 설계도 같은 걸 만들잖아요. 그럴 때 도안이나 이렇게 안에 있는 것들을 잘 좀 설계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제도 기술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죠? 그런 것들이 한 커리큘럼인데요. 자, 그 커리큘럼이 뭐냐? 자, 시제가 지금 계속 과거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 시제로 쓰였었는데 여기 지금 현재 시제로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러한 커리큘럼인데요. 자, 주격관계대명사가 설명합니다. 여전히 많은 거래요. 자, 여기서 쓰이는 much는 보니까 자, 주어, 자, 주격보어로 쓰였으니까 주 선행사를 주어로 두고요. 자, 동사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쓰이네요. 이런 much는 우리가 알고 있죠. 부정대명사로 쓰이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자, recommend it, 그럼 recommend, to recommend이라고 쓰이는 여기 to 부정사는 앞에 있는 이 much를 꾸며주는 어, 추천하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무슨 뜻이냐면 이러한 커리큘럼, 지금 그 비트리비우스가 계속 listed 했던 거 어떤 어떤 리스트였죠?
건축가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느끼기엔 너네들 이거 다 숙달해야 돼 라고 얘기했었던 이 많은 것들이 여전히 지금도 추천이 되는 커리큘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우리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었던 마지막 이 밑줄과 가장 근접해 있는 이 문맥들 우리가 조금 더 밀도 있게 봐야 된다고 얘기했었었는데, 자, all of this study, 이 모든 학문들은요, was necessary, 중요합니다. 모든 학문이 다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자, he argued. 아까 비트리비우스였죠? 그 사람이 계속 주장하는 거예요. 자, because 왜 주장, 왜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냐면, 자, architect, 건축가들, 어떤 건축가들? Who have aimed at acquiring manual skill without scholarship. 여기까지가 일단은 이 architect 꾸며주는 사람일 것 같아요. 일단은 조금 더 문장이 길어지니까 약간 단순화 작업 한번 해볼까요? 이 건축가들은요, 자, have never been able to reach the position of authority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일단 볼까요? 자, architect 일단은 여기 수식어구 생략하고 한번 볼게요. 건축가들은 절, 결코 도달하지 못했대요. 자, 권위 있는 지위까지 도달하지 못했대. 어떤 권위, 어떤 권위 있는 지위예요? 자, corresponding to their plan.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내가 건축가가 되면 이 정도는 내가 어, 출세해야지라고 생각했었던 그런 자기만의 플랜에 상응하는 권위 있는 지위까지는 도달할 수가 없었다. 근데 어떤 건축가? 다 그랬나? 보니까 그걸 좀 제한시켜주고 있죠. 어디에 목표를 두고 있었던? 자, manual skill 하면 손기술이에요. 손기술. 수작업의 기술. 손기술을 자, 얻기 위해서 서, 손기술을 얻는 것에 목표를 두었던 건축가들이에요. 뭐 없이? 어, 없이 아까 봤는데. 없이 아까 봤는데. 자, 뭐 없이? 학문 없이. 자, 일단 볼까요? 자, 어디에 할 수 없었나? 우리가 요거를 약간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자, 손기술은 있었어. 근데 학문은 없었어요. 손기술은 있었으나 학문이 없었다 보니까 권위 있는 지위 도달할 수 없었다라고 얘기했죠. 요거 아까 뭐라고 했었었냐면 저 위에서 자, politic, practical과 theoretical 이론적인 두 가지의 지식이 둘 다 필요하다. 권위 있는 건축가가 되려면 이라고 얘기했는데 얘는 손기술은 있고 학문적 기술은 없으니 권위적인 지위까지는 갈 수 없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보니까 자, while 반면에 자, those who 이게 지금 뭐랑 연결되냐면 여기 볼까요? 자, architects who 이렇게 되어 있죠. 어떤 사람? 손기술만 연마하고 학문은 공부하지 않았던 사람들. 근데 여기서 보니까 those who have rely only upon the theories and scholarship. 자, 이론과 학문에만 의존했던 그런 architect, 자, 건축가들은요, were obviously 명백하게 hunting the shadow, not the substance 이렇게 볼까요? 자, 손기술만 연마하고 학문 안 했던 사람 권위 있는지 얻을 수 없었다라고 얘기했었고 반면에 얘기했던 거 뭐였죠? 학문은 있고 학문과 지식은 있는데 자, 학, 그러니까 반대말은 얘기 안 해줬어요. 왜? 우리가 지금 요거를 봐야 되기 때문에 모든 clue를 준 거는 아닌데 자, 학문적인 지식만을 쫓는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림자를 쫓는 것입니다. 실체가 아니라. 그럼 어떻게 보죠? 그림자만 쫓는 거. 얘가 지금 그림자고 자, 실체가 아니라 얘가 실체여야 되죠. 그럼 뭐야? 야, 너는 손기술도 필요한데. 여기서 멈춘 거죠. 그럼 우리가 뭐 해야 돼요? 오지선다에서 이제 소, 우리가 소거법으로 풀어 나가야 되는데 자, 소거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얘기 한번 해볼까요? 자, 소거법을 풀기 위해서 자, 소거법에서 우리를 함정에 빠뜨리는 게 무엇인지를 일단 우리가 알고 들어가야지만 풀 수 있어. 자, 첫 번째는요. 일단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요. 자, not in the text. 무슨 말이냐? 이 지문에서 주지 않았던 전혀 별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거 아니라고 체크하고 넘어가야 되겠죠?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너무 broad해. 너무 우리가 지금 주어진 우리가 지금 했던 것보다 더 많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는 여기서 언급되지 않았던 얘기까지 나올 수 있는 거죠. Too broad. 너무 많은 얘기를 한다는 거. 혹은 너무 좁아. 너무 중간, 여기서 나왔던 얘기기는 하지만 중심 내용이 아닌 거죠. 일부분만 다룬다? 그것도 우리가 아닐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완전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Opposite. 여기서 주장했던 내용과 완전 정반대되는 이야기를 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거 보면서 우리가 지문 한번 볼까요? 자, seeking the abstract knowledge emphasized by architectural tradition. 자, 건축가적 전통에 의해서 강조가 되었던 추상적인 지식들을 찾는 것. 자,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tradition이라는 전통은 나오지도 않았었죠. 그죠? 이거 우리 not in the text로 찍고 아니다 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고. 자, discounting. 자, 무시하는 거예요. counting, count가 중요하다, 고려하다, 중요하게 생각하다라는 뜻인데 dis라는 접두사가 붙었네요. 아니잖아. 그죠? 자, 무시하는 것. 뭐를? The subject. 어떤 과목들을 무시하는 거래요. Necessary to Achieve architectural goals. 어떤 건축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필요한 과목들을 무시하는 거. 과목들을 무시한다. 우리가 얘기했던 거 뭐야? 학문적인 지식만 추구하고 실체가 없는 거라고 얘기했잖아. 근데 얘는 뭐야? 학문을 무시한대? 요거는 요거랑 완전 정반대되는 얘기 아닌가? 그죠? 자, 삼 번 볼까요? 자, pursuing the ideals of architecture without the politi- practical skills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자, 추구하는 것이죠. 우리가 아까 삼 번하고 오 번을 여기 형식에 맞게 고려했었을 때 삼 번, 오 번 유력한 후보로 얘기했었잖아요. 그죠? 보니까 자, architecture 건축 이상적인 아키 아키텍처의 이상을 쫓는 거래요. Without 뭐 없이? Practical skills. 자, practical skill, 어, 실제 손기술이랑 연관되지 않아요? 실용적인 기술? 어, 삼 번이 답일 수 있겠네? 자, 이럴 때 삼 번이 답이네 하고 찍고 넘어 너무 자신 있으면 너무 좋지만 사실 내가 어, 이거 맞다라고 생각해도 사, 오 번은 한 번씩은 훑고 넘어가야 되겠죠? 자, prioritizing 하면 우선시 두는 것이죠. 자, 뭐를? 건축의 material aspect, 어떤 물질적인 면을 우선시하는 것. over 뭐보다? Its artistic ones. 여기 지금 부정대명사 쓰였지만 그럼 뭐예요? 예술적인, 심미적인 면보다 뭐를 더 우시- 우선시하는 거? 물질적인 면. 근데 여기서 좀 심미적인 면, artistic이란 얘기도 일단 안 나왔을 뿐더러 여기서 물질적인 것들 더 우시- 우선시한다. 물질적인 거, 실체적인 거, practical한 거 무시하고 있다고 얘기를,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따라하지 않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었었는데 이걸 우선시하고 있다라는 얘기도 약간 opposite이겠죠. 오 번 보니까 following the historical pre- precedent. 자, 역사적인 선례들을 따르는 거. 역사적인 선례들을 따른다는 얘기도 없었어요. 왜냐면 뭐 전통적인 얘기들 한 게 없었고, 그죠? Regard to, 자, 뭐 고려하는 거 없이? Current standard, 현재의 기준을 고려하는 거 없이, 그죠? 역사적인 선례들만 따르는 것. 일단 요것도 텍스트 안에는 있지 않았던 얘기들. 그래서 우리는 삼 번을 유력한 후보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었다. 생각보다 좀 평이한 지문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자, 일단 친구들에게 도움이 많이 됐었으면 좋겠고, 일단 우리 지금 해설 강의를 보고 있는 친구들은 고이 친구들일 가능성이 높겠죠. 자, 일 년 동안 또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또 미라클 영어가 또 여러분들과 함께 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